은하수 29회 내가 죽으면 정말 지옥이 있을까? 1. 오늘의 글 제목은 왜 나만 따돌림 당하고 괴롭힘 당하는 것일까? 입니다. 사람의 마음, 좋은 생각을 하면 세상이 좋게 보이고 나쁜 생각을 하면 부정적으로 보이기 마련입니다. 결국 기근이는 자신의 의도이기보다는 타인의 의도로 몸도 마음도 병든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욕을 함으로써 마음의 상처가 아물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나쁘게 말을 한 것은 아닙니다. 너는 불구자라 살기 힘들지. 뼈가 힘이 없어서 부러지니 얼마나 괴롭고 힘들까. 그래도 열심히 살아라. 지금은 많이 아프고 힘들지만 잘 견디면서 살다 보면 말이다. 혹시 너에게도 좋은 날이 있을지 어찌 알겠니? 용기 잃지 말고 살아라. 너에게도 좋은 때가 찾아올지는 그 누구도 모르는 일이다. 하고 말하는 말도 두세 번 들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누나입니다. 살다가 보면 좋은 날이 올지도 모른다는 말, 그 말이 너무나도 고마웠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이지만 언젠가는 좋은 날이 찾아올 수도 있을 것이란 말 마음에 담았습니다. 검게 물들어버린 마음에 작은 반딧불로 남겨놓았습니다. 정말로 나도 열심히 살다가 보면 좋은 날이 올 수도 있을지 모른다 하는 생각을 마음에 안은 것입니다. 열심히 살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할 일은 없었습니다. 20살 성인이 될 때까지도 기희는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근심 걱정만 마음에 담으며 살아야 했습니다. 결론은 스스로 자포자기를 해야만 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심한 말로 상처를 주고 하던 어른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기근이는 불구자이기 때문에 늘 듣는 말이라 상처받지 않을 것이다 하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그 당시에는 장애인에 대한 인권이 없었기에 장애인은 죄가 많아서 태어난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어쩌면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았고 배려하는 마음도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기근이는 잘못 태어난 인생이다. 아무런 쓸모도 없는 인생이다. 하는 생각에 차라리 죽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사람들의 잘못된 생각 때문에 기근이는 짐승과 같은 삶을 살아온 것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다행입니다. 오늘날은 인권을 존중해 줍니다. 건강한 사람이 장애인을 조롱하면 인권죄로 처벌받습니다. 그러나 기근이의 어린 시절에는, 청소년 시절에는 가정에 해를 끼친다고 재활원에 가져다 버리기도 했고 방에 숨겨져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짐승에게도 자유가 주어졌지만 장애인은 자유도 없었습니다. 기근이가 할 수 있었던 유일한 방법은 조롱을 당하거나 억울한 일을 당할 때는 외진 곳에 찾아가서 소리 죽여 오는 일입니다. 욕을 하면서 마음을 푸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몇 시간 동안 고민에 빠져 고독을 씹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아기 때부터 이상한 말만 들으면서 살아온 기근이 마음의 상처는 세월이 흘러갈수록 깊이 박히게 되었습니다. 성인이 되었을 때는 가슴에 쇠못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욕을 입에 달고 살아야 했던 기근이 어른에게도 나쁜 새끼들, 나쁜 년들, 너희도 팔다리 모두 부러져 불구자되라. 불구자 되어 죽어버려라. 나쁜 것들을 어떻게 죽여주면 좋을까? 나보다도 니들이 먼저 죽어서 지옥에 가면 좋겠다. 오늘 모두 벼락을 맞아 죽어버리면 좋겠다. 하고 속으로 욕하고 했습니다. 죽이고 싶도록 미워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억울해도 대항을 한 적은 없습니다. 아이가 어른에게 말대꾸하거나 욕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와, 이 새끼 봐라. 병신 새끼가 겁도 없이 까불고 있네. 불구자 새끼가 버르장머리도 더럽게 없다. 배우지도 못해서 완전히 무식하다. 하고 말을 하거나 또는 정말로 안 되겠다. 이 새끼 욕하지 못하도록 버르장머리를 고쳐주어야 하겠다. 머리에 피도 마르지 않은 병신 새끼가 어른에게 기어오르고 지랄이야. 요놈의 주댕이부터 바늘로 꼬매야겠다 하고 말하며 때릴지도 모릅니다. 다치지 않았을 때 두어 번 꿀밤을 맞은 적도 있습니다. 어른은 살짝 꿀밤을 때렸지만 눈물이 핑 돌 정도로 아프고 겁이 났습니다.
기근이도 사람이기에 화가 나고 억울합니다. 온몸이 저리도록 창피합니다. 어른들이 이상한 말을 하면서 모든 잘못을 뒤집어 씌우니 얼마나 울화통이 터지겠습니까? 그러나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해도 편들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가족들에게도 창피한 존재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평상시에 어른들은 젖먹이 아기에게도 이상한 말을 하지 않습니다. 참 잘생겼네. 예쁘고 똑똑하게 생겼어. 이 다음에 한 입으로 하겠는데 부자가 되게 잘생겼어. 하고 말해줍니다. 부모가 듣고 기분이 좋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근이는 아기 때부터 혀를 차는 어른들을 보았습니다. 말귀를 알아듣기 시작하면서 기근이는 죄인이 되었습니다. 고개도 들지 못했습니다. 나이가 어릴 때도 부모도 형제도 편들어 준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눈치를 주고 했습니다. 구박을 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기근이는 항상 마음이 가시방석이 되고 했습니다. 미운 오리 새끼가 되어 숨을 곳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왜 나만 불구자일까? 왜 나만 병신일까? 왜 사람들은 나만 욕하고 나만 괴롭히는 것일까? 하는 생각을 수없이 많이 했습니다. 소리 없는 눈물을 흘리고 했습니다. 때로는 밤에도 잠들지 못하고 소리 없는 눈물을 흘리기도 했고 자신을 저주하기도 했습니다. 자신의 몸이 이상하게 생겨서 조롱당하고 욕을 먹는 것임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버림받고 가족에게도 버림을 받아야 했던 불구자 아이. 그러나 짐승이 아니고 사람입니다. 짐승은 마음도 없고 생각도 없지만 기근이는 마음도 있고 생각도 있습니다. 왜 나만 따돌림 당하고 괴롭힘 당하는 것일까? 사람이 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는 생각에 자신에 대해서 꼴돌이 생각하며 고민한 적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조금만 이해해 주면 좋을 것 같은데 까닭 없이 괴롭힘만 당하고 이상한 말만 들어야 하기에 고민에 빠지고 한 것입니다. 결론은 사람들은 모두 나쁘다. 어른도 아이들도 모두 나쁘다. 제발 나를 그냥 좀 두면 안 되는 것일까? 에이, 모두 정말로 염병할 것들이다. 하고 욕을 하다가 잠들고 했습니다. 염병한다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어른들이 화를 낼 때마다.
에이, 임병할 것들. 지들은 무엇이 잘났다고 지랄하고 임병이야? 하고 말을 했기 때문에 임병이란 말이 나쁜 욕일 것이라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욕을 할 때마다 임병이라는 말을 빼놓지 않고 했습니다. 너무 분하고 억울할 때는 누가 나를 대신해서 저것들을, 저 나쁜 것들을 혼내주고 때려주면 참으로 좋겠다. 누가 나 대신 혼내줄 사람이 없을까 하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하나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 무협지나 만화책처럼 정의의 기사는 나타난 적은 없었습니다. 내가 죽으면 정말 지옥이 있을까? 1. 지옥 같은 삶을 산다는 생각에 늘 죽고 싶었던 기근이 결론은 죽지 못했습니다. 죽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가 죽으면 정말로 지옥이 있을까? 정말로 하나님도 있고 마귀도 있는 것일까? 이것이 이유입니다. 지옥에는 절대로 가면 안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귀가 정말로 있다면 큰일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은 죽으면 말이야, 영혼은 천국에 가거나 지옥에 가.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한 말입니다. 수없이 많이 들었습니다. 죽는 것으로 끝나면 좋을 텐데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있습니다. 교회에 다니지 않고 죽으면 꼭 지옥에 간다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지옥과 천국을 진짜로 보고 온 것처럼 <clears throat> 말하기도 했습니다. 지옥 이야기 들을 때마다 두려웠습니다. 불구자이기에 교회에 다니지 못하는 것이 큰 불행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놀림받고 가족에게 따돌림을 당할지라도 지옥보다는 세상에서 사는 것이 더 좋을 것이다. 지옥이 진짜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죽어서 불 속에서 사는 것보다는 차라리 구박받으며 불쌍하게 살더라도 지구에서 사는 것이 더 좋을 것이다 하는 생각 때문에 죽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는 않았습니다. 교회에 다녀야만 천국에 가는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하나님을 믿을 생각은 하지 않은 것입니다. 교회에 가본 적도 없습니다. 교회에서 심방을 와도 숨겨지던 인생이기에 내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인생이다. 나는 병신이라 가족들도 창피해서 내가 천국에 가는 것을 싫어할지도 모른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결국은 교회에 가보려고 한 적도 없습니다. 아니, 나도 천국에 가고 싶어. 나도 교회에 다니고 싶어 하고 가족에게 말하고 싶을 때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교회에 가면 사람들에게 놀림을 받겠지만 가족들이 인정만 해주면 지옥에 가는 것보다 좋을 것이란 생각을 했습니다. 왜 기근이는 가족을 의지하려고 한 것일까요? 교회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른이 3, 40분을 걸어야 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혼자서 다닐 수 없는 거리입니다. 적어도 5, 6시간을 걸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결론은 어른이 업고 가거나 또는 작은 마차라도 만들어서 태워가지고 끌고 다녀야 했기 때문입니다. 손님이 와도 교회에서 심방이 와도 숨겨지던 기근이 가족 중에도 창피하다는 생각 때문에 교회에 데리고 다닐 사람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가고 싶다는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아니, 하지 못했습니다. 교회에 가고 싶다는 말이 입안에서 맴돌고 했지만 거절당할까봐 할 수가 없었습니다. 30회 계속됩니다.